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병태 교수입니다. 필승! 저는 여러분 인사할 때 가장 행복합니다. <laughs> 어, 오늘은 이제 그 직장인 인문학이 있어서 아침 일찍 나와서 강의를 하고 또 제 소속돼 있는 학교에 와서 또 강의를 마쳤습니다. 어, 오늘 직장인 인문학 수업에서는 여러분 고대의 가장 오래된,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서사시의 작품을 같이 좀 나눴습니다. 오천 년 전에 오늘날 말하면 이라크 지역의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왕으로 있었던 길가메시의 서사시 작품을 좀 나눴어요. 근데 이 작품 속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있냐면 특별히 우리가 비즈니스 속에서 또 관계 속에서 적용해야 할 것이 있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 우정 비즈니스예요. 길가메시가 바로 이 자신을 함께했던 긴 여정 가운데 자신을 이끌어 주었던 그 이, 이 우정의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우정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굉장히 슬퍼하고 힘들어했던 장면이 있는데요.
하겠습니다.
오천 년 전에 길가메시가 자신의 절친 우정의 친구 여러분 엔키두를 시신을 옆에 두고 통곡하며 울었던 서사시입니다. 우룩의 위대한 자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는 내 친구 엔키두를 위해 통곡하노라. 여인이 곡을 하듯 슬픔에 젖어 내 형제를 위해 우노라. 오 나의 형제 엔키두, 그대는 나의 편, 나의 도끼였다. 내 손에 힘이었고 내 허리띠에 칼이었다. 내 앞에 방패였고 위대한 갑옷, 내 가장 아끼는 예복이었다. 좀 더 큰 긴 장시의 서사시인데요. 오늘 이 내용을 통해서 함께 공부했던 인문학 리더들이 굉장히 감동적이었다. 특별히 우정 비즈니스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 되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지금 사람들이 요, 요 알지자를 이제 많이 알잖아요. 근데 요거는 행동이 수반이 될까요?
네.
아니, 이게 머리로만 아는 거예요. 머리로만. 예.
아,
그냥 이렇게 그냥 생각으로 맞아. 학습적으로 지식적으로 깨달음으로 아는 게 이게 알지자예요.
네.
그런데 실천이 동반되는 거, 행위가 동반되는 거는 요 지혜로운 지자를 써야 돼요. 알겠죠?
음,
예. 요 지자가 우리 인문학에서는 필요한 거예요. 아니 우리의 이, 이, 이 비즈니스 인문학에서는 정말 필요한 이론이다라는 거예요.
음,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지자를 배웁니다. 그렇죠? 이 지자를 배우는데 이 지자는 이 발지자에 멈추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음.
어, 그 멈추다. 그러니까 그침. 우리가 인문학에서는 그침. 여러분 어때요? 어, 욕심, 지나친 욕망, 그 필요해요. 인간의 기본 욕구니. 근데 지나치면 어떻게 해요? 문제가 생기잖아요. <laughs> 그렇죠?
네, 네.
예, 그래서 이 그침의 인문학이 필요한 거예요.
음.
예, 그래서 이게 예, 그 바로 이 발지, 멈출 지지자예요. 자, 그 다음에 또 지하가 뭐냐면, 예, 여러분 알죠? 예, 갈지자예요. 갈지. 예, 또 예, 서로 사, 지, 지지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조사로 많이 써요. 뭐뭐의, 뭐뭐 하는 뭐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잘 보시면 지지지의 도가 필요하다.
음.
박수를 한번 해볼까요? 네, 두 번째 시간이니까 <laughs> 분위기 쇄신을 위해서 예, 여기 이제 한번 문학 상식을 한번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질문할게요. 한번 맞춰보세요. 여러분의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여러분 문학 서사시, 예, 서사시 어떤 게 있을까요? 문학 서사시 음. 누굴까요? 누굴까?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문학 서사시를 쓴 사람이 누굴까요?
일리아스 아니에요?
예. 여러분 그 호메로스의 얘기거든요.
네, 네.
호메로스보다 더 오래된 사람. 인류 역사상 가장 최초의 문학 서사시를 쓴 사람이 누굴까요? 자, 네. 누구냐? 길가메시예요.
아,
아. 그래서 여러분 제가 한번 책을 갖고 왔어요. 여기 보세요. 아, 여러분은 지금 <laughs> 여러분은 지금 오천 년 전에, 지금으로부터 오천 년 전에 인류 최초의 돌에다가 새겨놓은 길가메시의 서사시예요.
아, 아,
서사시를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 길가메시에 대해서 이렇게 하기 전에 그러면 이 문학의 삼 대 부문이 있습니다. 문학의 삼 대 부분, 부문이 있어요. 자, 이것도 좀 괜찮아. 자, 첫 번째는 뭐일까요? 첫 번째는 서사시예요. 그러니까 문학의 삼 대 부문이 있어요.
음,
첫 번째가 서사시예요. 자, 그럼 서사시는 뭐냐 이거예요. 서사시는. 서사시는 에, 여러분 에, 신화적인 이야기 있죠.
음,
에, 또 전설적인 이야기 있죠. 역사적 사건이 있죠. 또 오래된 어떤 구전으로 내려오는 전통적 이야기들을 장편의 시적인 것으로 쭉 행으로 이렇게 적어놓은 거, 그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 그런다고요?
음.
서사시예요.
서사시.
그래 여러분이 서사적인 시를 문학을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음,
자, 이게 바로 그거예요. 예. 오천 년 전에. 자, 아무튼 간에 서사시.
네.
그럼 두 번째 문학의 삼 대 부문의 두 번째는 뭐가 있냐? 여러분, 서정시가 있습니다. 그럼 서정시는 뭘까요?
정과장님, 서정시는 뭐죠?
서정시요?
네, 요즘 나오는 <laughs> 시들이 서정시죠.
음,
시인의, 작가의 뭐예요? 감정이나 생각이나 느낌이나 주장이나 이런 것들을 부드럽게 음률 있게 글을 쓴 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음. 서정시,
서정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 중에서, 이 중에서 어떤 게 여러분 그래도 내가 쓰, 쓰는데 좀 편, 편하겠어요?
서정시.
서정시에. 물론 세부적으로 들어갑니다. 장르는. 그러나 아무튼 서정시 쪽이 그래도 <laughs> 여러분이 했어요. 자, 세 번째는 우리가 극시라고 그래요. 삼 대, 문학 삼 대 극시. 극시는 뭘까요? 극시 같은 작품은 어떤가요? 여러분 귀테가 쓴 뭐예요? 파우스트 들어봤죠?
아, 네.
귀테가 쓴 파우스트 이런 작품을 뭐라 그래요?
음, 아,
극시라고 하는 거예요. 여기 지금 이 파우스트의 극시. 그러니까 여기는 뭐냐면 바로 희곡, 희극 있죠? 희극, 희극 또는 연극, 여기에 소요되는 그런 요소들을 담은 것들.
네, 네. 아,
연극 알죠? 대본. 또 희극 대본 같은 거 알죠?
네네. 네, 네, 네.
예? 그런 에, 연극, 희극의 요소를 담아서 글을 쓴 시적인 장시, 좀 긴 거, 이런 걸 극시라.
아,
그러면 여러분들이 여기 삶 속에서 작가가 될 수 있어요.
어,
원하시는 거 선정해서 세부적으로 글을 자꾸 쓰세요. 그래서 이제 과제가 주어집니다. 어, 저희 인문학 비즈니스는 과제가 주어집니다. 에, 그래서 어, 월급에는 뭐 영향을 주지 않지만 <laughs> 스트레스를 줍니다. <laughs> 예, 저 과제가, <laughs> 예, 근데 건강한 스트레스예요. 무슨 뭐 비즈니스에 <laughs> 영향을 주지 않지만 건전한 스트레스를 줍니다.
네.
과제입니다. 다음 주까지 어떻든 간에 서사시의 시를 쓰던 장, 서정시의 한 분류를 쓰던 극시를 하나 토막에 극시를 만들던 시를 하나 써오시는 거예요.
아,
따라하세요. 나는 이건 자, 따라, 아, 정가장 따라하세요.
나는,
나는 작가다.
나는 작가다.
나는 시인이다.
나는 시인이다.
어, 시인이에요. 쓰시면 전업 시인이 아닌 것 뿐이지 여러분이 시인이라고 해서 바로 다음 주부터 시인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네, 그래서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분야에 대해서 하고요.
어, 오늘 그래서 어, 여러분이 나눠주는 바로 이 길가메시의 서사시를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어쩌면 처음 여러분이 배우는 분야가 아닐까.
음,
아, 많은 사람들 중에서 자, 이 분야 그 최동현 대표님께서는 지금 우리 길가메시의 서사시 우리
우리
음,
긴 인문학 학습을 하셨는데요.
음.
어떤 생각, 어떤 느낌, 어떤 말을 좀 마지막으로 남기고 싶으십니까?
그, 저는 아까 선생님께서 이게 길가메시가 비즈니스는 관계가 없다 그랬는데 저는 이게 철저하게 비즈니스랑 연관되어 있다고 생각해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이거는 남들이 생각하지 못한 비즈니스를 할 수 있는 거라는 생각이 떠올랐고, 정말 되게 많은 영감을 되게 얻은 게 뭐냐면 그 우정에 대해서 생각해 봤어요.
음. 어,
근데 지금 우리가 사는 삶에서는 깊은 우정은 쌓을 수는 없겠구나라는 생각이 자꾸 드는 거예요.
음,
그 이유가 뭐냐면 여기에서는 여행을 하면서 여행하면서 이제 다양한 일들이 벌어질 거란 말이죠. 그럼 그럴 때 나를 위해서 도와주는 사람이 나랑 우정이 쌓인다는 거죠.
음,
우리 뭐 옛날에 그 이야기 속에서도 뭐 시체, 돼지를 안고 시체를 했을 때 진정한 우정을 알 수 있어. 이건 이솝우화뿐만 아니라 다 다양한 탈무드에서도 막 나오는 얘기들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생각한 게 뭐냐면 정말 힘듦을 같이 하고 역경을 이겨, 이겨내는 게 이제 우정이라는 거죠.
음, 음, 음,
그게 깊숙이 가면은 정말 이 우정에 대한 이 깊은 그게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아, 이런 게 바로 진짜 진정한 영업이고 사람을 위한 비즈니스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만약에 막 이렇게 놀다가 아, 인문학 역시 정말 비즈니스에 정말 필요하고 가장 영향력이 있다라는 생각을 오늘 좀 선생님 덕분에 들게 됐습니다.
음, 음.
타임입니다.
네.